클레이 키건의 소설 이처럼 사소한 것들의 배경이 된 아일랜드의 막달레나 세탁소는 어떤 곳일까? 막달레나 세탁소는 아일랜드뿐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영국, 미국, 캐나다, 스웨덴, 호주 등 여러 나라에서 운영되었어. 설립 목적은 미혼모, 매춘부, 죄 없는 소녀들이 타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로 교화하여 사회로 돌려보낸다는 거였지. 하지만 실상은 하루 10시간 이상 세탁과 다림질을 해야 하는 강제 노역장이었어. 폐쇄된 공간에서 대화도 삼간 채 오로지 일만 해야 했지. 통제에 저항하면 독방 감금, 폭력과 구타까지 빈번하게 일어났어. 강간, 인신매매도 자행되었지. 보고서에 따르면 이곳에서 무려 9,000명의 아이들이 사망했다고 해. 소설은 석탄 상인 닐 펄롱이 수녀원에 배달을 갔다가 창고에 갇힌 한 여자아이를 발견하고 이곳에 대해 의구심을 갖게 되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게 돼. 과연 한겨울에 맨발인 채로 창고에 갇힌 이 여자아이는 어떻게 될까? 궁금하다면 본문을 봐줘.